비인가 프로그램 칠십 건, 월드 행동 제한, 월드 이용 제한. 아니 근데 정확하게 무슨 행위로 누가 정지당했는지 명단을 정확하게 공개를 안 해주네. 얘 여기 열일곱 명만 공개하고 이 밑에는 공개를 안 해주네. 사유, 금조각 이상 획득이 확인되어 운영 정책에 따라 이용이 제한되었습니다. 이 새끼들 이제 이슈가 되니까 움직인다고요? 이거를? 아 근데 이것도 말이 안 돼. 이거 주작 같아요. 왠 줄 아세요? 주교들이 이상 없다고 말했는데 번복한다고? 이미 기업으로서 같은 행위인데? 일단 이게 저거 저게 일단은 팩트가 돼야 그 다음 챕터로 우리가 진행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런 행동을 했는가? 넥스는 왜 번복을 하였는가? 그러면 이제 곧 오피셜 공지가 올라올 것이고, 그러니까 우선은 팩트 체크부터 해야 돼요. 어? 자, 새로운 짤입니다. 어, 아, 슬슬 신빙성이 올라가고 있거든요. 우선 정품 인증 안 하는 건 좀 짜치긴 한데, 일단 왠지 이제 그 정정 공지가 곧 올라올 것 같지 않습니까? 이게 살짝 조금 기다려볼까? 아! 자, 똑방귀 피셜 이제 백 퍼센트입니다. 방귀라 정지당했냐? 너네 문파원 중이라든지 문파원들이 정지당하고 있습니다. 지금 파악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챕터 투로 넘어갑시다. 이제 이러면 이 정도 이거는 믿어도 되잖아요. 이거는 믿을 수가 있으니까. 저게 거짓, 아 그래, 저거 저것도 거짓말을 싸는 가정 둘게요. 그러면 구십구 점 구로 하겠습니다.
레카프락세.
저것도 혹시나 혹시나 거짓말일 수 있기 때문에 어. 백호 지엠은 분명히 이상현상이 없다라고 우리에게 답변을 줬는데도 불구하고 왜 이런 행동을 하였을까요? 이거는 근데 운영자로서는 쉽게 할 수 없는 행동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맨 처음에 공지가 이거였습니다. 전수조사 결과 정상 범위를 초과하여 북천왕을 처치한 내역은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존나 대답을 싸가지 없이 했습니다. 이게 맨 최초 공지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렇게 수정이 되었는데, 근데 이제 와서 왜 행동이 지금 다르죠? 이거는 나는 운영진으로서 해야 할 행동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진짜.
삼 차로 이제 사과문까지 추가된 거야? 위에 게 일 차고 전수조사도 없앤 거야? 아...
형님, 지금 정지된 거 금조각 현거래 정지 아닌가요? 금조각 거래만 정지인 거 보니깐.
아니지. 금조각 이상 획득. 애초에 이거 자체가 현거래 정지란 건 상관이 없죠. 금조각 이상 획득입니다. 금조각 이상 획득. 결국 초과 획득을 했다는 거지, 평균치보다. 근데 운영자는 예, 정상 수치 미만이라고 이미 공지를 한번 때렸단 말이죠. 이 앞뒤 안 맞는 이 뭔가 그, 예, 저거 현거래로 구매한 사람이 정지 먹은 거래요? 아니 근데 그게 말이 안 됩니다. 왠 줄 아세요? 그러면 현거래로 정지를 때렸어야죠, 명목을. 금조각 이상 획득? 이게 현금 거래라고요? 현금 거래를 정지 먹을 거면 금조각뿐 아니라 다른 것도 정지 먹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요. 그래서 나는 앞에 금조각 이상 획득이란 단어가 너무 이상하다고요. 현거래가 뭐 한두 번 일어난 것도 아니고 다양하게 일어났는데. 어? 자, 새로운 또 정지 사진 카톡으로 지금 왔습니다. 이 정도면 이제 진짜 팩트입니다. 이거는. 이거는 이제 신빙성 백 퍼센트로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사진. 이 사진과 이 사진.
금조각 계정뿐만 아니라 본인 명의 계정 전체 한 달 정지라고 합니다.
음흠. 자, 자, 추가 정보, 추가 제보, 이것도 이제 대업 문파, 예, 문파 북방 관련 방송인 예, 정지라고 합니다. 해서님도 정지당했다. 아니죠, 여러분. 버그 금조각을 샀을 수도 있잖아요. 거래로 넘겨 받을 수도 있고, 아무튼 뭐 많이 질렀을 거 아니야. 바람 존나 열심히 하시더만. 아, 이렇게 뜬다고요? 아, 근데 아까까지만 해도 <laughs> 방송 잘하고 있었잖아. 아니, 그런 건 이제 보통 알피지에서 자주 일어납니다. 버그 연관된 아이템을 일단은 받은 사람은 임시로 일단 정지를 당합니다. 이용자가 아니더라도 일단은 거쳐간 통로이기 때문에. 아니, 근데 나는, 아, 이거 근데 진짜, 아, 근데 이거 법적으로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지?
가자 고고고고고고고고.
이거 나중에 또 변호사한테 물어봐야겠다.
사유나 욕 먹을 것 같은 거 안함.
속보, 북천안 근처 얼씬도 안하고 템만상 큰손도 정지. 아무튼 이 유통한 사람 지금 싹 다 정지야. 아, 근데 이거 말이 안 된다.
돈 모르는 사람들 얘 더 있을 것.
이거 이 새끼들 지금 전수조사가 명확하게 회수할 수 있다고 지금 자신하는 건가?
외에는 정지하긴 해? 이러겠지만 는 사람은 알지.
만약에 그걸로 띄운 황금 장갑이랑 황금 투구 있으면 어떡할 건데?
이 형님은 그렇게 열심히 안 한.
그런 것까지 다 회수할, 회수를 깔끔하게 해줄 수 있다고 정리를? 그거 확률인데? 나는 이거 법적으로도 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게, 얘네들이 전수조사 결과 문제 없다고 해서 아이템 매니아로 구매한 사람이 게임사한테 사기당했다 이러면은 또 문제 있는, 문제 될 수 있는 거 아니야?
어제 다크 새벽 방송할 때 템 훈지 해준 사람이 금조각 줘버려서 정.
배돈 형님은 정지 왜 안 당해요?
이 이후에 만약에 금조각을 구매한 사람은 내가 왜? 근데 봐봐, 내가 왜 할 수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말을 씨부렸기 때문에 씨부린 말이 있잖아요.
No no 절대 안됨. 게임사는 그걸 팔락 모르고 무지성으로 캐닥스 단엑스일 뿐임.
이 두 줄, 이 두 줄 때문에 지금 저렇게 정지당한 사람들한테 보상을 해줘야 돼요.
크크크크크크크크크 꺼.
만약에 잘못된 사람이면. 문제 없는 줄 알고 산 사람들인데. 어, 떴다! 야, 공지 떴다! 공지 떴다!
형님 죄송한데 형님이 정지에서 빠지니까 개노잼입니다.
공지 떴다! 공지 떴다! 공지 떴다! 공지 떴다! 공지 떴다! 공지 떴다!
방송 쿠폰으로 에스이씨에스 키고 남자답게.
북천왕 몬스터 이상 출현 관련 조치 안내. 안녕하세요, 바람의나라 클래식입니다. 먼저 북천왕 몬스터 이상 출현 현상과 관련하여 일월 십일 금요일 수정 내역과 확인된 내용을 전달하는 과정에 안내가 미흡했던 점 사과드리며 이로 인해 플레이어님께 혼란과 불편을 끼치게 되어 진심으로 죄송하다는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일월 십일 무중단 패치 내에 안내된 조사 결과에 대해 많은 플레이어님께서 말씀 주신 우려의 의견 확인하였습니다. 당시 안내드리게 되었던 상황과 추사 조사 결과 및 조치 내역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지난 북천왕 몬스터가 특정 채널에 동시 출현하거나 예상보다 높은 빈도로 등장하는 문제를 발견하여 내부 확인 후 일월 십일 아래와 같이 공지 및 패치를 진행하였습니다. 간헐적으로 동시젠, 낮은 빈도로 발생할 수 있었던 현상으로 정상 수치 미만이다. 그러나 이후 플레이어님께서 제보해주신 문제와 피드백에 따라 주말간 재조사를 진행하였고 북천왕 몬스터의 출현 주기보다 더 짧은 시간으로 금조각 아이템을 반복 획득할 수 있는 로그를 추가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최초 공지의 오류와 부정확한 안내로 혼란을 가중시킨 점 다시 한번 사과드립니다. 재조사를 했다. 그러면 이제 언제부터 언제부터 일어났는가가 이제 중요하겠죠. 초기 이슈 확인 시 몬스터 처치 기록 로그를 조사하여 일월 십일에 안내가 되었으나 이후 재조사 과정에서 처치 기록 로그가 일부 누락되고 있는 문제를 발견하였습니다. 이와 함께 추가 확인 가능한 로그들을 여러 방식으로 확인했고 이중 정상적으로 적재되어 있는 금조각 획득 로그를 기반으로 북천왕 몬스터가 최대 수치 이상으로 출현하였다는 점이 확인되어 있습니다. 송구스럽게도 현재 바람 클래식의 일부 로그가 충분히 적재되지 못해 즉각적인 확인이 어려운 상황으로 관련 조사를 추가 진행하는 데 시간이 다소 소요되었습니다. 추가 조사로 십이월 삼십일부터 비정상적인 금조각 획득 로그가 남았던 점을 확인하였으며 십이월 삼십일이요? 어, 십이월 삼십일일부터 커뮤니티에 북천왕 무한젠된다 찌라시가 삼십일일부터 시작됐고, 야, 그러면 이때가 진짜 우선 영자피셜 삼십일까지 북천왕 도네들은 무죄인가요? 아니 그러면 거의 대부분 말이 거짓말이 아닐 수 있네. 왜냐면 이게 이 앞쪽에서는 무한젠 본 적 없다 했잖아. 그러면 자, 일월 구일날 첫 동시젠을 발견했다는 이 대어비가 살짝 거의 십 일간 못 봤다는 건 살짝 이제 조금 신빙성이 예. <laughs> 자, 일단 이제 가, 일단 읽어봅시다. <laughs> 확인된 기간별 금조각 일평균 획득 횟수는 다음과 같습니다. 정상적으로는 여섯 개가 떨어져야 되는데 서른 개를 처먹은 거네, 하루에. 그러면 지금 오버해서 풀린 금조각이 이십사 곱하기 일, 이, 십이 일이네. 이백팔십팔 개의 금조각이 지금 버그로 풀렸다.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하냐고요? 내 나이거든요. 자, 후속 처리. 해당 플레이어는 오류를 이용한 비정상적인 월드 이용으로 볼 수 있으나 북천왕 몬스터의 출현 주기가 안내된 적이 없는 점을 고려하여, 그러니까 운영자가 공식적으로 젠 타임을 말한 적이 없죠. 그러니까 제가 방송에서 말한 것처럼 십 분 젠일 수도 있다, 오 분 젠일 수도 있다라고 말한 것처럼 아무도 몰랐기 때문이죠. 고지 의무가 없었기 때문에 조치 대상자를 일정 수량 이상 금조각을 획득한 상위 그룹으로 한정하여 아래 기준에 따라 조치를 적용하였습니다. 야, 이 정도면 삼십 일 정지면 이거 문파 폭발이다 솔직히. A. 금조각을 정상적인 출현 시간 이내에 반복적으로 다량 획득한 기록이 확인된 상위 그룹은 삼십 일 정지, 금조각 회수. B. 상위 그룹으로부터 금조각을 받은 사람은 십오 일 정지, 금조각 회수. C. A, B 대상자 중 획득한 금조각을 백 퍼센트 회수한 경우 경고. 아, 안 질렀는 사람이네. 지르지 않은 사람이네. 맞지? 이거는 질렀던 사람들이고 사용을 하거나. 와, 맨머리. 딱 봐도 맨머리고요. 우리 빵길이 정지당했나? <laughs> 또, 뚝방 뚝방 땡땡이랑 뚝방기 쌀먹단장. 아, 쌀먹. <laughs> 자, 일단 추가로 또 일단 읽어봅시다. 추가로 충분히 적재되지 않은 문제가 있는 로그는 조속히 보완할 예정이며 향후에는 보다 신속하고 정확한 조사가 진행될 수 있도록 개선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심려를 끼쳐드린 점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드리며 아래의 보상을 준비했습니다. 보목 부활비서? 이 새끼들 앞으로 이거 비엠으로 내나보다. 앞으로 유저 여러분들의 신뢰를 회복할 수 있도록 더 많은 노력을 기울여 소통하는 바람의나라 클래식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그러면 제 구라친 새끼가 굉장히 지금 이제 넥슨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죠? 전수조사 결과 정상 범위를 초과하여 북천왕 처치한 내역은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낮은 빈도로 발생할 수 있었던 현상이고 생성 수량은 정상이다 라고 이 지금 두, 공지를 두 번이나 쓴 이 새끼는 거의 뭐 막대한 피해를 입혔다고 볼 수 있겠네요. 이미지에. 어떻게 이렇게 일이 터지지? 아니 근데 나 진짜 나 이런 운용 대처 처음 봐요. 이거 진짜 나 역대급인 것 같은데?
기싸움 따위없고 실수.
그리고 충분히 오랜 기간 동안 이게 논란이 됐잖아요. 이게 십이월 말부터 이 주 동안 논란이 있었던 거야.
이제 에서 따돌림 당하고 인델 다운 만들어서 사위 가겠노 크크.
저한테 온 첫 제보가 삼십일 일이란 말이야. 그리고 이 주 지나가지고 문제 없다까지 말한 새끼들이 왜 사과를 하지? 왜 재조사를 하지? 저 기간 동안 금조각 어차피 후반에는 거의 오십만 원, 사십만 원으로 떨어졌다 치더라도 일단 최대 수량 이백팔십팔 개인데 뭐 중간에 버그 나가지고 못 잡았다 치면 그래도 진짜 넉넉 잡아서 까서 이백 개라 치자.
삼십일 킬. 저는 군대니면이 생각나는 건 왜일까요?
그리고 이제 최대 삼백 개도 팔았으니까 이백이라 잡자.
이 정도 대
사억인데? 그러면 이 기간 동안 사억치 만약에 진짜 순수하게 열심히 현거래로 팔았으면 이거 만약에 구매자 고소되나?
형님 아까 계산대로 이백팔십팔 개만 원에 팔았다고 해도 돈이 십으로 하다가 내 조될 것 같아서 딴 거 아닙니까?
자, 근데 고소를 했다 칩시다. 판매자가 넥슨에서 이런 일이 있었다.
그
넥슨도 젠 시간을 안 알려줘서 나는 젠이 일 분인 줄 알았다. 해버리면?
전수.
아, 하긴 그거는 넥슨과 판매자의 고소건이구나. 그거는 애초에 그 세 명을 연관지을 필요가 없다.
형님 이제 일대 리그 대포가 운영대로 하는 거 있죠?
맞지? 그럼 물어줘야 된다 이거. 맞지? 이거 물어줘야 되는 거 맞잖아.
맞죠?
그럼 판 새끼 좆됐네?
제발요.
아니 근데 여러분, 전, 저는 이것도 웃긴 게 여러분 이거 보세요. 보목 기간제랑 부활비서 이거 도사 <laughs> 만드는 거 아니에요 이거?
게임상 악용이라 판매자는 구매자는 판매자한테 민사
아, 이것도 좀 솔직히 이해가 안 돼요 <laughs> 이거. 근데 진짜 이렇게까지 커질 일 아닌데. 근데 진짜로 이거만 패치 빨리 했었어도 진짜 이 일 안 일어났다.
올 때 채널당 한 개라고 했는데 비정상적인 올랐다 하면 그게 성가염
그죠? 월드 재입장 이거 나는 이거만 주막 해놨어도 절대 이 일 안 터졌습니다. 절대. 저기서 뺑뺑이를 칠 수가 없거든요. 이러면 북천왕에서 이거랑 따라가기랑. 어. 자, 그럼 이제 마무리 할까요? 예. 자, 팩트 일.
올라와서 금조각
영자 구라감 구라감. 예.
조금 전 방개님과 워딩이 또한 어디에 빠집니까?
전수조사 구라였음. 재조사 결과 약 이백, 최대 이백팔십팔 개 풀림. 자, 그러면 이백팔십팔 곱하기 최대 거래금액 삼백, 삼백으로 칩시다.
차이라고 공식 저렇게 잘 나오는데 노 시전 한 거임 크크크.
예. 최대치 팔억. 자, 악용자 육십일 명으로 어, 확정.
억울하면 고소하면 됩니다.
자, 삼.
불가입니다. 크크크.
보상으로 부활비서 보목기간제. 자, 도사 네.
인가 보다.
아니 근데 진짜 존나 역겹네. 나, 난, 이, 난 근데 그, 결국 돌고 돌아 이게 제일 열받습니다.
대역이 칠십여 개 먹었다면 그럼 이백구십 개는?
가장 중요한 거는 유저와 영자 간의 신뢰 관계가 깨졌다. 이게 일단 제일 큽니다. 자, 이거를 회복을 하려면 솔직히 자, 일 라이브 라이브 켜서 예, 인사 인사 받고 디렉터 소개하고 앞으로 예, 로드맵 공개와 함께 자, 넥슨 클라 단독 출시 동접 십만 케어 가능 예, 선언. 일단 이게 돼야 돼요. 예, 우선은 이게 돼야 다시 신뢰가 회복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인정하십니까? 이게 딱 세 개입니다. 우리 큰 거 바라지 않아요.
아, 활용의 비늘 한 개, 찐 꼬마 별봉 한 개만큼 화난다.
맞지? 자, 플러스 활용 쌀먹들, 아, 쌀먹들 신경 쓸 필요 없지. 자, 활용의 비늘 일주일간 조건 달성자 거래 거래 불가로 예, 수령 수령 가능. 이 정도면 이제 미 신뢰관계 회복 가능합니다. 지금 이 정도는 해줘야 돼. 이미 지금 게임의 이미지가 나락으로 갔습니다. 맞아. 그리고 이제 그리고 이제 앞으로 앞으로 패치 오류 수정 내역 싹 다 공개. 공개 그 예를 들면 이제 따라가기랑 맞고 막 이런 거 다 해주면은 솔직히 좋은데 내가 봤을 때 끝났습니다. 바클은 끝났습니다. 내, 내가 봤을 때 지금 이제 옛날 바람으로 그나마 바람 클래식 하시면 옛날 바람 가는 게 맞아. 여기서 진짜 엄청난 대개선을 해주지 않는 이상 그냥 이대로 방치를 할 확률이 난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 생각합니다. 이제는.